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기 지금 탄현역에서, 저는 지금 대화역에서,
오늘은 버스 정거장 앞에서
일산역에서 출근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이 장거리 출퇴근을 위해서 또 밀린 열차 안에서 어떻게 출퇴근을 해야 되는지 단단히 준비하고 오시는 모습을 보면서 빨리 일산 지역의 교통 문제 해결해서 여러분들의 시간, 교통에 빼앗기는 많은 시간들 여러분들에게 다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일산에 정말 필요한 분이 오셨다.
살기 좋은 동네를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일산의 위상과 가치를 다시 회복시키겠습니다.
일산을 지키는 정치, 일산 시민들의 일상을 지키는 정치를 하고자 합니다. 김현아가 주민 여러분과 함께 일산의 새로운 봄을 새로운 봄을 힘차게 기필코 만들겠습니다.